어떤 정부보다 좀 탄탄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입니다.
정권은 바꿔야 되는데 대통령의 지지율은 탄탄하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어, 이것이 좀 민심을 읽는 데 있어서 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저는 좀 두 분께 여쭤보고 싶어서요.
제가 면접을 보고 생산직 면접을 보고 삼 주 동안 훈련을 받은 후
우상호 의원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근데 그 정권 교체 지수가 높으면서 현직 대통령의 지지율이 낮으면 그건 굉장히 만회하기가 어렵습니다.
채용이 됐는데요. 삼 주만 하라 하더라고요. 삼 주.
그런데 이례적으로 지금 임기말 육 개월 전 조사에서도 이 대통령, 현직 대통령의 직무 수행 만족도가 삼십칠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거든요.
삼 주만 하라. 삼 주 동안은 수급, 제가 기초 수행할 수급자인데 수급에 영향이 안 주고 돈이 전혀 안 준다고 해가지고 삼 주만 하라 하더라고요.
잘 돌아보시면 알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사십일 퍼센트의 득표로 대통령이 당선되신 분입니다.
그래서 삼 주 동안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삼 주만 하라고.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사십 퍼센트를 지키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죠.
그래서 제가 삼 주 동안 생산직을 한 후기를 나중에 올릴 건데요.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시는 분들의 지지세를 기반으로 하고 거기서 추가로 우리가 정권 교체를 높은 분들의 일부를 그 지지를 다시 획득한다 그러면 해볼 만한 선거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일하게 되면 제가 바빠서 저녁 때쯤에 올릴 수도 있고 새벽 때쯤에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재명 후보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소위 말하면 문재인 대통령을 그 비판적으로 보면서 정권 교체 지수가 높은 층을 상대로 집중적으로 좀 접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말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외모 평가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지역이라든가 계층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 저희가 볼 때는 대통령의 높은 지지율은 분명히 이재명 후보에게 도움이 된다.
거울을 봐라. 네 얼굴이 잘생겼는가. 난 너가 잘생겨도 사귈 마음 없거든?
그래서 의도적으로 정치적 차별화하자 이런 전략을 짰고요. 예. 그러나 이재명 후보를 새로운 정부 수립으로 붙여지게 하기 위한 그런 정책 아젠다들을 끊임없이 개발해서 이재명은 문재인 대통령과 의도적으로 차별하진 않지만 새로운 정부 수립이다 이렇게 보일 수 있는 신선함과 새로운 희망을 그런 메시지로 담아서 공약을 하고 있습니다.
여드름 난 돼지 새끼야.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본의 아니게 소-, <laughs> 속마음을 들켰네요. 아, 그럼 그 말이 진심이세요?
저희가 볼 때 십이월 중으로는 그 반응이 좀 나타나지 않겠지만 예.
가능하면요. 네.
일월 중하순 정도에는 이것을 지-, 집중적으로 진행하면 일부 층에서는 이미 저는 효과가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솔직히 내가 살이, 살이 쪄서 그렇지 괜찮은 외모거든. 난 이쁘다고 생각해.
일월 중하순을 목표로 반복된 메시지를 집중할 그런 생각입니다.
<laughs> 마루가, 마루가 굉장히 강한 부정을 하고 있는데요.
예. 가장 가까웠던 지난 사월 어, 보궐선거를 보면 국정안정론과 그, 어, 정권 심판론에 대한 각종 여론조사에서 정권 심판론이 압도적으로 많았죠.
마루야, <laughs> 뒷감당 할 수 있겠니? 갑자기 눈을 번쩍 떴어. 자고 있던 내가.
어, 그것이 선거 결과 국민의힘의 어, 승리 압승으로 나오게 됐는데 지금도 추세 자체는 정권 교체론의 우세가, 어, 무게추가 실리다 보니까 국민의힘 쪽에서는 어, 좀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면서도 대통령의 높은 지지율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부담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무튼 저는, 어, 생산직 삼 주 한 후에 후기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요. 생산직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일단 어떻게 되냐면요. 면접을 보고 난 다음에 사업장이 어떤지 보고 제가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 부담보다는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지 못하는지.
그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도가 한 삼십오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데 그 정권 재창출을 해야 된다라는 여론조사도 한 삼십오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고 심지어 조국 장관 그 행태에 대해서 잘했느냐 못했느냐 해도 삼십 몇 퍼센트는 그 참, 저기 뭐 이 조국 그 전 장관을 옹호하는 대로 나옵니다.
솔직히 쫄아가지고 또 못할, 못하겠, 저 못하겠어요. 그럴 것 같지만 아무튼 버스비만 날릴 것 같지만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 동안. 잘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주변 사람들은요. 니는 백 퍼센트 못할 거다. 삼 주 안에 그만둔다라고 가, 가시더라고요.
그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그 굉장히 지금 양파가 공고하게 돼 있다는 얘기죠.
굉장히 경련을 일으키는데 <laughs> 마루가 <laughs> 삼 주도 못할 거 아니 마루야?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그 저, 저기 요즘 요번 그 후보들에 대해서 굉장히 비호감도가 많은 부분을 걱정하지 않습니까? 그 부분도 뭐 저는 맥이 그 다 된다고 보는데, 이게 자기 후보를 좋아하면은 옛날에 뭐 상대 후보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깊이 생각을 안 하고 뭐 저 비호감이다 이런 얘기를 굳이 안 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 양파가 심해보다 보니까 자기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은 다른 후보에 대해서 비호감이다라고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요, 받침대가 없어서 마루, 마루란다. 토토 귀를, 귀를 거치대로 하고 쓰고 있는데 또 경련을 일으킨다. 아무튼 오늘은요, 어, 이렇게 걷고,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 이 메이저 후보들 같은 경우 아직 뭐 이 다 후보들이 한 명으로 추려지기 전에 일 등 후보들이 각자 다 이 비호감도가 높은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정치적인 양파가 고착이 되는 부분은 우리 사회 갈등 측면에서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걱정인데, 반면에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과 관련해서는 그런 식의 고착
굉장히 학교 가기 싫죠? 아, 요즘에 학교 안 가나? 아, 모르겠어. 죄송합니다. 방귀가 나올 것 같아서요. 영상을 끄, 끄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내성을 안 부린다. 여자 맞냐 하겠으면 진짜예요. 진짜 방귀 나올 것 같아요.